자, 문제풀이 시작할게. 백삼십육 쪽으로 한번 가보자. 백삼십육 쪽으로 가서 시작합시다. 개념 체크 일 번부터. 어, 확률 변수 x에 대한 확률 질량함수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확률 질량함수는 뭐냐면 변수가, 변수가 x야. k분의 x라고 적혀져 있는데 괄호하고 변수의 종류가 나옵니다. 일, 이, 삼, 사, 오. 아, 이 말은 뭐냐면은 이거를 표로 나타내면 이렇게 돼. 변수에는 일과 종류가 괄호하고 써 있는 거야. 이와 삼과 사와 오가 있는데 각각에 대한 확률은 집어넣어 보면 알아요, 이 말이야. 그냥 일 대입하면은 그렇죠. k분의 일, 이 대입하면은 k분의 이, 삼 대입하면 k분의 삼, k분의 사, k분의 오가 각각의 변수에 대한 확률입니다 라는 뜻이야. k값 찾으래. 가장 중요한 거 다 더했을 때 일이어야 되죠. 아, 즉 통분해주면 k, k분의 어, 그렇죠. 다 확률만 보면 돼. 평균이랑 헷갈리지 마. 자, 삼, 사, 오를 더해준 게 일이어야 된다고. 그럼 k는 뭐가 됩니까? 십오가 되겠죠. 간단하죠? 어, 확률의 총합은 일이다. 기억하시고. 자, 밑으로 갑니다. 어, 이렇게 나와 있네, 일단. 확률 분포표가 하나 등장을 하는데, 확률 변수가 영, 일, 이, 그 다음에 삼 이렇게 있네요. 총합이 일이고, 각각에 대한 확률 팔분의 일, 팔분의 삼, A 팔분의 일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은 이거를 풀기 위해서는 A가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 A. 자, A만 살짝 구해볼까? A는 쉬워. 다 더했을 때 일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A는 그렇죠. 팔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P, X 팔분의 육일 거 아니야. 이거는 이 말과 똑같아. 어떠한 확률인데 확률 변수가 있잖아. 팔분의 육보다 커야 된대. 크거나 같아야 된대. 영은 안 되지. 일부터는 가능하네요. 즉 일이거나 혹은 이이거나 이 일, 영, 일, 이, 삼 중에 영, 일, 이, 삼 중에 팔분의 육보다 크거나 같은 것, 일이거나 이거나 삼인 확률을 구하고자 하는 거야. 어, 즉 팔분의 삼, 팔분의 삼, 팔분의 일을 더해주시면 팔분의 칠이 정답이 되겠지. 어때요? 할만하죠? 그 다음에 자, 필수 삼 번으로 가볼게. 흰 공 네 개, 검은 공 세 개가 들어가 있는 주머니가 있었대. 흰 공 네 개, 검은 공 세 개. 자, 이 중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꺼낼 때 나오는 흰 공의 개수가 주어다, 얘들아. 확률 변수. 나오는 흰 공의 개수. 자, 생각해보자고.
확률 변수의 종류부터 결정을 해줄 것인데 흰 공이 빵 개 뽑힐 수도 있고 한 개 뽑힐 수도 있고 두 개, 세 개까지는 가능한데, 자, 세 개 공 뽑는데 흰 공이 네 개 다 뽑힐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여기서 확률 변수, 변수의 종류는 영, 일, 이, 삼이 끝입니다. 확률의 총합은 일이어야 돼. 그리고 각각에 대한 확률들은 엄연히 통계가 아니라 확률 문제야. 이거는 확률 문제. 자, 이거부터 한번 해볼까? 자, 이런 식으로. 자, 일곱 개 중에 세 개를 뽑을 것인데 흰 공 네 개 중에 빵 개 골라야 되고, 그러면 검은 공 세 개 중에 세 개 골라야 되죠. 그 다음 요거. 자, 일곱 개 중에 세 개 고를 것인데 흰 공 네 개 중에 한 개, 검은 공 세 개 중에 두 개, 총 세 개 골라야 되죠. 자, 여기 칠 시 삼 분에 같이 해볼까? 사 시 이, 삼 시 일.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칠 시 삼 분에, 그렇죠? 사 시 삼, 삼 시 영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한 결과는 이렇게 돼. 삼십오 분의 일, 삼십오 분의 십이, 삼십오 분의 십팔, 삼십오 분의 사. 어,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런데 이게 확률 분포표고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래. 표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 확률, 어, 다시요. 확률 분포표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확률, 용어도 좀 많이 나오지? 기억을 해도 얘들아. 확률 질량 함수라고 부릅니다. 확률 질량 함수를 한번 그려볼 거야. 쉬워. 자, 변수는 영일 수도 있고요, 일일 수도 있고요, 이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겠지? 그에 따른 확률들 한번 볼까? 자, 여기쯤 잡아서 삼십오분의 일, 뭐 삼십오분의 사 정도 그냥 뭐 대충 집어줄게요. 삼십오분의 십이, 삼십오분의 십팔이 여기쯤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자, 영일 확률은 삼십오분의 일이죠. 여기 막대, 막대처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 일일 확률은 뭐 십이분의 일 이렇게 와서 점 찍어주시고 쭉 내려주시면 되고, 자, 이일 때의 확률은 삼십오분의, 그렇죠. 여기 점 찍히죠? 어, 쭉 그어주시면 되고, 삼일 때는 어떻습니까? 어, 여기 삼십오분의 사네요. 자, 이렇게 그어주시면, 어, 사는 없었네. 미안해, 얘들아. 이게 바로 확률 질량 함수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라고 볼 수 있겠네. 이해되죠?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는 뭐냐면 흰 공이 두 개 이상 나올 확률이래. 그러니까 이상이란 얘기는 두 개여도 되고 세 개여도 됩니다. 이러한 문제잖아. 두 개여도 되고 세 개여도 됩니다. 그래서 삼십오분의 십팔이랑 삼십오분의 사를 더해준 뭐가 정답이? 그렇죠. 삼십오분의 이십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되니? 음. 자, 문제들 한번 풀고 있습니다. 넘겨주시고.
백사십일 쪽. 개념 설명은 저번 강의에서 했고 문제로 바로 갈게. 필수 사 번으로 갑니다. 필수 사 번. 자, 필수 사 번으로 가보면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시행에서 앞면이 나올 때마다 백 원, 뒷면이 나올 때마다 이십 원의 상금을 받는데 이 시행에서 받을 수 있는 상금의 X, 확률의 X를 확률 변수라고 할 때 X의 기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평균이야. 기대값은 곧 평균이야. 경우의 수에서도 한번 했었죠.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줘야 되네. 자, 정리를 해봅시다. 두 번 던질 거야. <clears throat> 두 번 던질 건데 백 원, 백 원 나올 수도 있고 앞면이 두 번 나온 거야. 그 다음에 백 원, 이십 원을 상금으로 받을 수도 있고 이십 원, 백 원, 이십 원, 이십 원 둘 다 뒷면 나오면은 상금이 사십 원밖에 안 되네. 그래서 작은 것부터 써줄게. 사십 원일 수도 있고 백이십 원일 수도 있고 그렇지 이백 원을 상금으로 받을 수도 있겠는데 확률은 자, 이거 한 가지 네 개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네 개 중에 두 개고 네 개 중에 하나네요. 그때 평균 구하라는 문제야. 자, 평균 쉽네. 사분의 사십 더하기 이백사십 더하기 이백이 됩니다. 그래서 백이십 원, 평균적으로 백이십 원을 받게 되는 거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오 번으로 갈게. 필수예제 오 번 보시면 자, 평균이 사분의 삼입니다. 그때 상수 A, B의 값을 한번 구해보래. 확률 분포표가 하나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네. 간단하네요, 이거는. 자, 영일 확률이 이분의 일이고 일일 확률이 일이고 안 알려줬네. 일일 확률이 A고 이일 확률이 B야. 그때 총합은 당연히 일인데 첫 번째로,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 뭐? 그렇죠. 확률의 총합. 즉 A랑 B랑 더하면 이분의 일은 앞에 있으니까 이게 이분의 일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평균을 한번 구해볼 건데 영 곱하기 이분의 일은 영이고요. 일 곱하기 A는 A고 이 곱하기 B는 이비죠. 이 평균이 사분의 삼이란 얘기야. 그러면 쉽네. 자, 이거 두 개 연립해 주시면 A는 사분의 일, B는 사분의 일이 나옵니다. 됐죠? 넘기시고 어, 필수 육이 아니라 개념 육 번이네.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다고 합니다. 평균 분산 표준 편차.
방법만 설명해 줄게요. 어렵지 않으니까. 변수에는 일부터 어디까지 있어? 오까지 있네. 총합은 일일 것이고. 자, 십오분의 이, 십오분의 일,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오분의 일, 십오분의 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자, 평균은 어떻게 해주면, 그렇죠. 다 곱한 다음에, 다 곱한 다음에 더해주시면 돼. 이건 쉽죠? 어, 평균 구하셨으면, 그 다음에 분산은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이냐면, 분산을 구할 때는, 자, 표 보세요. 표 x제곱이라고 하는 게 필요해. 주어가, 또 다른 주어가 필요한데, 일, 사, 구, 육, 이십오죠. 그래서 일단은 x제곱의 평균을 구해준 다음에 우리가 구했던 요 평균의 제곱을 빼주시면 되는 거야. 자, x제곱의 평균부터 십오분의 이 더하기 십오분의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오분의 육 더하기 십오분의 오십이 되겠지? 자, 이렇게 다 더해준 다음에 아까 구했던 평균의 제곱을 빼주시면 됩니다. 계산은 해보시고 표준 편차는 위에서 구했던 분산에 그냥 뭐만 씌워주시면 루트만 씌워주시면 되는 것이고, 음, 개념 문제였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필수 칠 번으로 갑니다. 어, 필수 칠 번으로 한번 가보면은 주머니 속에 흰 공 두 개랑 붉은 공 네 개가 들어가 있었대. 주머니에 흰 공 두 개랑 붉은 공 네 개가 들어가 있었대. 이 중에서 두 개의 공을 임의로 꺼낼 건데, 어, 주어에 주목을 하세요. X가 주어인데 <clears throat> 나오는 흰 공이야. <clears throat> 나오는 흰 공의 개수죠. 개수가 주어네요. 일단은 표로 나타내 볼게. 일 번 문제야. <clears throat> 자, 두 개 꺼낼 거니까 그냥 붉은 공만 두 개, 흰 공 빵 개, 흰 공 하나, 붉은 공 하나, 흰 공의 개수가 주어야 지금 확률 변수. 그 다음에 두 개까지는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밑에 한번 구해봅시다. 영일 확률. 확률 변수가 영일 확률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내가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을 것인데, 두 개를 뽑을 것인데, 어, 그쵸? 어떻게 하면 되나요? 흰 공 두 개 중에는 빵 개 고르고 붉은 공 네 개 중에 두 개 골라버리면 되겠지? 그래서 그 결과가 오분의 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x가 일일 확률은 식만 써볼까? 육 씨 이분의 이 씨 일, 사 씨 일. 자, x가 이일 확률, 두 개 뽑힐 확률은 육 씨 이분의 이 씨 이, 사 씨 영이 되겠죠? 그 결과를 써주시면, 자, 오분의 이, 십오분의 팔, 십오분의 일이 나오네. 이때 평균과 그 다음에 분산, 표준 편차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하는 게 문제야. 다시 한번 써볼까?
여러분들 팁을 하나 드리면은 보통 우리가 평균이나 분산을 구할 때, 어, 확률을 통분해 주는 게 편해. 통분을 해, 미리 해 놓는 게 좀 편해. 이런 식으로 영일 때 일일 확률은 십오분의 팔이었죠. 그 다음에 이일 확률은 십오분의 일이었죠. 총합이 일이어야 됩니다. 어차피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x제곱 써주고 시작할게. 영, 일, 사. 자, 그 다음에 평균 구해봅니다. 평균은 영 곱하기 십오분의 육이니까 영이고 팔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삼분의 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제곱의 평균 구할게. 십오분의, 그렇죠? 영 더하기 팔 더하기 사죠? 영 더하기 팔 더하기 사니까 십오분의 십이가 된다고. 어, 약분되네. 자, 오분의 사입니다. 오분의 사. 그러면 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x제곱의 평균이니까 오분의 사에서 뭐를 빼주면 되는 거야? 평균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사를 빼주면 되겠지. 구분의 사를 빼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통분해주면 사십오분의 십육이 되고요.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그치, 쉽지. 이거는 루트 분산이니까 우리가 구한 분산의 루트를 씌워주시면은 루트 사십오분의 십육이고, 자, 빼줄 거 빼주면 십오분의 사 루트 오가 정답이 되겠네요. 넘기시고. 자, 그 다음 문제 갑니다. 개념 팔 번부터. 개념 팔 번. 어, 평균이 이고 분산이 사라고 합니다. 그때 일 번 문제부터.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평균을 구해봐라. 너무 쉽다. 삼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계산하면 되니까 정답은 오가 되겠죠? 이 번. 자, 분산이야. 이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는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아. 대신에 빠져나오는 대신에, 그렇죠. 제곱 사 브이엑스입니다. 정답은 십육이고, 다음 삼 번. 자, 시그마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제곱한 다음에 루트니까 절대값이야. 나오면 삼 시그마 x가 되는 것이고, 위에 문제에서 표준 편차는 뭐였어요? 이였죠? 그래서 정답은 육이 됩니다. 자, 개념 쉬운 문제였어. 마지막 문제야. 필수 구 번. 확률 분포표가 나와 있고 세 가지의 문제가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나와 있어, 얘들아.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이 확률 변수고 A 이분의 A, 그 다음에 뭐죠? A의 제곱이 각각의 확률이야. 더하면 일이어야 돼. A부터 찾아볼게. 다시 다 더할 거야. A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에이. 확률들을 지금 다 더했을 때 값이 일이어야 돼. 자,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나왔죠. 양변에 곱하기 이를 해준 다음에 넘겨주겠습니다. 인수분해 되지. 이에이와 A로 쪼개주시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래서 자, 그래서 A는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이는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확률은 영과 일 사이잖아, 얘들아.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영과 일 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구하기를 A는 이분의 일이 된다고. 자, 다시 한번 써볼게, 그럼. 자, 요거였네. 마이너스 일, 영, 일, 시그마 A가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제곱이죠. 사분의 일이었단 얘기지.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그래서 더해서 일이 나오네요. 자, 일 번 문제 평균, 그 다음에 x제곱의 평균, 분산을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 평균부터 통분해주면 뭐가 돼요? 사분의 이죠. 사분의 이, 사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 플러스 일을 계산을 한 평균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x제곱이라고 하는 변수가 하나 등장. 자, 그래서 분산은 어떻게 구해주면 되냐면, 분산 x제곱의 평균이죠. 사분의 이 더하기 영 더하기 일에서 빼주기를 평균의 제곱 십육분의 일을 빼주면 된다는 얘기야. 이 번이 어, 아니죠. 이 번, 일 번에 속해 있는 문제인데, 어, 이게 분산이죠. 분산. 자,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뭐가 됩니까? 십육분의 십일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물어봤네. x제곱의 평균은 여기 구해놨죠? 어, 사분의 삼이 됩니다. 이게 일 번 문제였네. 그 다음에 이 번 보시면은 우리가 a 값을 찾아놨잖아. 어떠한 분산인데 a 이분의 일 곱하기 x의 분산을 한번 구해보래. 자, 빠져나갑니다. 제곱으로. 브이엑스. 분산이 뭐였냐면은 십육분의 십일이었지? 그래서 정답은 육십사분의 십일이 되는 것. 자, 삼 번 마지막. 자, 삼 번. 좀 잘렸었네. 미안. 삼 번. 어, 어떠한 평균인데 이엑스 플러스 일의 평균을 구해보래. 이것도 쉽네요. 이 expectation x 플러스 일이죠. 자, 그래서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일을 계산을 해주시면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